사실 이 삼각김밥은 시각장애인이 먹기 제일 어려워.
왜 뜯는 게 어려워서?
아, 뜯는 거는 나 사실 처음에 못했어. 똑같이 생겨가지고 잘못 뜯으면 김까지 뜯어먹어.
근데 요령이 생겼어. 이걸 잘 만져서 쫙 완벽하게 뜯을 수 있습니다. 뜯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. 근데 더 어려운 게 뭔지 알아? 무슨 맛인지 몰라.
그럼 일단 먹어보고 맞춰보자.
밥맛만 나는데? 나 이거 편의점에서 살 때도 무슨 맛인지 몰라가지고 삼각김밥 다 똑같이 세모여서 그냥 아무거나 짚고 온 건데 이거 진짜 무슨 맛이지? 이게 무슨 맛인지 알 때까지 밥을 아주 많이 먹어야 돼요. 이거 무슨 맛인데요?
치킨 마요.
아, 치킨 마요! 이래서 삼각김밥 먹기 어렵다. 사는 것부터가 어려워요.
그리고 지금 유통기한이 5분 남았어요.
헐.